방금 소개받은 이웅상입니다. 교재는 여기다 놓고요. 제가 맡은 강의는 창조 신앙 교육을 이제 오전에 저는 수업이 있어가지고 참여를 못했습니다만은 가정에서 홈스쿨링을 통해서 또 대안학교에서 또 첫 시간은 아마 그 중고등학교 안산 고등학교에서 이런 공교육 현장에서 어떻게 우리가 창조 신앙을, 특별히 저희들이 관심 있는 것은 과학의 한 영역에서 창조과학을 가르칠 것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이 들었을 줄 믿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이제 머리도 다 큰 놈들을 앉혀놓고 이미 세계관도 다 정립이 된 그야말로 어른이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을 어떻게 이 교육을 할 것인가. 한번 웃고 넘어가기 위해서 웃어 주셔야 됩니다. <laughs> 한 신앙이 없는 그 남편을 가진 한 부인이 그 아들에게 이런 세미나를 듣고 도전을 받았어요. 그래서 야, 나래도 남편에게 맡길 수 없지 않냐? 창조 교육을 좀 시켜보자. 그리고 아이를 붙잡아 놓고, 철수야, 너는 어디서 왔는지 아니? 그랬더니 엄마 아빠가 낳아줬잖아. 그 이전에 철수, 너는 하나님이, 그것도 하나님의 형상, 또 아이들이 알아먹을 수 있는 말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너를 만드신 거야. 그러니까 너는 진짜 존귀하고 엄마 아빠에게만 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도 하나님 형상인데 정말 귀한 존재야. 알았지, 철수야? 아멘, 아멘. <laughs> 아, 그리고 창조과학을 시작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얘가 씩씩대며 온 거예요. 엄마, 아빠 얘기는 달라. <laughs> 아빠 얘기는 달라. 엄마는 하나님이 창조했다고 그러지만 아빠는 원숭이가 진화돼서 철수가 됐다고, 우리 인간이 됐다고 말하는 거야. 그랬더니 엄마가 뭐라 그랬겠어요? 아, 그거는 엄마하고 아빠하고 가문이 달라서 그래. 엄마는 원숭이 가문이고 아빠는 원숭이 가문이고 엄마는 하나님 가문이야. 알겠지? 참 심각한 얘기예요, 그죠? 어떻게 원숭이 가문과 하나님 가문이 결혼해서 이 하나님 가문의 아이가 나오는지 웃자고 한 얘기지만은 사실 가문의 문제이겠습니까? 여러분 어디 가문이세요? <laughs> 가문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예요. 세계관의 문제이고 또한 교육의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과학의 이름으로 한 가지 이론만 가르치고 있는 오늘날 교육 속에 대부분의 우리의 자녀들은 그냥 비판 능력 없이 세뇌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세뇌돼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 아이들에게 초등학교 4학년부터 주입식으로 가르치고 있는 이 진화론 교육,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그리고 9년 동안 배운 그 아이들이 대학에 와서 또 자연과학이라는 필수 과목을 하나씩은 또 수강을 해야 돼요. 그런 아이들에게 우리 기독대학들은 이런 창조과학을 가르치고 있고, 제가 있는 명지대학에서는 25년, 91년 제가 부임하면서부터 이 과목을 가르치고 있는데, 그들에게 입학할 때부터 신입생일 때부터 설문조사를 해보면은 얼마나 엄청난 그동안의 9년간의 교육의 영향으로 세뇌가 되어 있는지, 이것은 결국은 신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교육을 받고 있는 심지어는 신학자들에게까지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이번 주제 중에 하나가 유신론적 진화론이라는 거예요. 신학을 했지만, 기독교인이라고 말은 하지만, 성경을 믿는 크리스찬이라고는 하지만 진화론을 거의 그대로 수용하되 하나님이 진화의 과정을 사용하셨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젊은이들에게 성경을 믿는 순수한 믿음과 성경의 권위를 얼마나 무너뜨리고 있는지 몰라요. 이것이 결국은 교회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교육학적으로도 비판과 논리적 사고를 저해하고 결국은 비판 능력 없이 그저로 받다 보니까 세뇌되고, 이런 것들은 결국은 진화론적인 핵심 사상인 생존과 경쟁, 그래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이런 생태계 속에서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진화의 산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덕과 윤리의식이 그야말로 동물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런 교육은 성경, 우리 기독교 신앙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기독대학이고 기독인들이 한 30%가 넘지만 진화는 과학적 증거가 있느냐? 실제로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도 거의 50% 가까이, 거의 반이 진화는 과학적으로 증거가 있다는 사실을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비기독교인들은 뭐 당연한 일이죠. 87%가 거의 90%에 가까운 학생들이 그렇게 믿고 대학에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이들에게 창조 신앙을 또한 과학적으로 가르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전쟁인지 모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과학에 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것처럼 신앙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은 과학적으로는 그럼 어떻게 생각하느냐? 오류가 있느냐 없느냐? 당연히 같은 아이들이 같은 비율로 그런 대답을 할 수밖에 없죠. 기독교인들도 거의 반이 48%가, 비기독교인들이 84%가 성경은 과학적으로는 신뢰할 수 없는 그냥 기독교의 경전이라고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신학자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유럽 교회들이 1980년부터 2000년 사이에 한 세대가 빠져나갑니다. 27%가 교회를 떠납니다. 이것이 바로 청년, 대학, 젊은 층이었습니다. 숫자적으로 볼 때 27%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20년 사이에 한 세대가 빠져버린 겁니다. 이것이 오늘날 거의 100% 기독교인이었던 영국 사회가 지금 기독교인 수가 3%로 선교사를 받아야 되는 참 그런 어처구니 없는 나라가 되고, 영국뿐만 아니라 유럽 사회가, 그리고 유럽 사회가 가장 어려워하고 힘든 것이 뭡니까? 동성애 문제, 성적인 문제예요. 이제 심지어는 성직자들까지도 이런 동성애자들을 동성애자이기 때문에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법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앞으로 우리 한국이 방어해야 될, 우리 코앞에 나와 있는 2007년부터 한국도 소수차별 금지법을 통해서 결국 그 속에 동성애자도 인정을 해주고, 심지어는 교회 와가지고 뭐 주례해달라고 그러면 동성애자이기 때문에 교회가 목사가 거부하면 감옥에 간다는 거 아닙니까? 자, 이런 심각한 문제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과학은 과학이고 신앙은 신앙인데 라고 했던 그런 안일한 생각들이 우리 앞에, 코앞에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교회를 보세요. 이 젊은 세대가 얼마나 급속하게 줄어들고 있는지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과연 그럼 이런 대학에서 저는 25년 동안 강의를 하고 있는데 바로 이 교재를 가지고 강의합니다. 창조과학에서 만든 이 교재는 크게 세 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처음은 이 우주와 지구의 시작입니다. 우주와 지구는 어떻게 생겨난 것인가? 기원이 뭐냐 이거죠. 그리고 언제 생긴 거냐 이거죠. 뭐 논란이 연대 문제가 많지만, 두 번째는 과연 모든 생명체는 사람을 포함하여 어떻게 온 것이냐, 그것의 생물학적인 진화의 증거가 있느냐, 화석학적인 지질학적 증거가 있느냐, 가장 기본적인 그야말로 어려서부터 가르칠 수 있는 공교육에서 이미 토의하고 비판하고 진화론과 함께 이렇게 다뤘어야 될 내용들을 일체 다루지 않으니까 대학에서도 뭐 기독대학이니까 가르쳐야 되기 해서 25년을 기본적인 이런 내용을 이 교재를 가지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학교에서 이런 과정을 개설하려면 또 창조 과학 비판이 많기 때문에 그것만 가르칠 수 없으니까 뒷부분의 일부는 환경 문제, 환경 윤리라든지 기독인의 환경관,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잘 다스리고 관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뿐만 아니라 이 성과 이런 문제도 다뤄야 되니까 생명윤리, 줄기세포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뒤에 이제 첨부해서, 그러나 대부분 반 이상은 이런 기원의 문제, 창조 진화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 다룰 시간은 없기 때문에 진화론의 문제점을 주로 집중적으로 어떻게 강의하고 있는지 핵심적인 것을 좀 다루고요. 중요한 후반부에는 창조의 증거, 여러 가지 천문학적인, 생물학적인 다양한 이 창조의 과학적인 증거. 왜 그러냐면은 이미 과학이라는 틀 속에서 과학의 이름으로 진화론을 배워왔고 과학적인 증거가 있다고 철저하게 세뇌당하고 믿고 있는 그들은, 아, 성경 말씀이 이렇게 말하니까 그것은 1차적으로 저들에게 먹혀 들어가지 않는다는 사실. 크리스찬들도 50%가 그래서 과학적으로는 진화론이 옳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과학적으로는 성경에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그들이 일방적으로 주입되어 그들을 세뇌시킨 이런 과학적인 모순과 그런 문제점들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집에서든지 교회에서든지 학교에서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그걸 기대할 수 없다 그러면은 공교육에서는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기독학교에서도 함부로 다룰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철저하게, 이것은 가문 문제가 아니에요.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가르쳐야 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주로 이 두 가지 문제 중에 이제 진화론의 문제점, 창조의 증거들은 또 다른 긴 주제이고 또 다른 분들이 또 많이 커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다루고 있는 중요한 것은 생명의 기원 문제입니다.
생명이 지구상에 최초에 어떻게 나타나느냐예요. 학교에서 배우는 무비판적으로 배우고 있는 것이 밀러의 실험입니다. 이미 파스테르, 여러분 잘 아는 파스테르면 우유만 아시지, 파스테르가 어떤 업적을 <laughs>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죠. 19세기 파스테르는 수백 년 동안 논란을 했던 자연 발생과 생물 발생설을 결단을 내린 그야말로 위대한 창조과학자입니다. 그는 실험을 통해서 지구상에서 생물은 절대로 과학적으로 저절로 생겨날 수 없다. 과거에도 현재도 미래도 이미 그 플라스크를 통해서, 이 백조목 플라스크라는 유명한 실험을 통해서 이미 증명을 했습니다. 그러나 20세기에 들어와서 오파린의 가설을 이용을 한 이런 밀러의 실험을 통해서 실제로 실험실에서 생물에 필요한 유기물이 화학적으로 합성된 것처럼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첫째는 오파린의 가설, 어쩔 수 없이 생명의 기원을 자연 발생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만든 가정이 뭐냐면은 환원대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학자도 지구상에 환원대기로 되어 있던 그런 시절은, 그런 환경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산화성 대기였다는 증거, 지금이 산화성 대기, 산소가 20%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가정에 기초한 밀러의 실험, 환원대기로 이런 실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아미노산이 만들어졌다는 것은 과학적으로 생명의 기원을 자연 발생으로 증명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그 자연 발생을 증명하는 것처럼 실험을 설계했지만 진짜 이것은 인위적인 실험이지 원시 대기의 환경과 원시의 지구 환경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그냥 인위적인 실험이에요. 인간이 지금이야 뭐 단백질 DNA도 합성해내는데 뭐 실험실에서 이거 뭐 하나 못 하겠어요? 여러분 비타민 C도 여러분들 뭐 다 거의가 다 화학적으로 합성한 비타민 C예요. 그런데 뭐 아미노산 하나 합성 못 하겠어요? 자연 환경에서 저절로 생명의 기원에 필요한 이런 유기물이 합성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설사 아미노산이 합성이 돼도 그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 필요한 아미노산이 아니라는 거예요. L폼, D폼 중에 실제로 우연히 저절로 L폼만으로 되어 있는 생물체에 필요한 단백질은 절대로 우연히 만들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생물학적인 증거가 있는 것처럼 거의 다 사라졌는데도 불구하고 강요하고 있어요. 흔적기관.
진화를 통해서 퇴화된 그런 기관이 우리 인간의 몸속에도 180개나 있다라고 가르쳤지만, 그러나 다 그 기능들이 보시는 것처럼 밝혀짐으로 인하여 흔적 하나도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러면은 어떻게 진화가 일어나느냐? 다윈은 자연 선택으로 주장했지만은 이 다윈스 핀치라는 조그마한 새가 부리가 변하는 걸 가지고 자연이 선택한 이런 부리가 그쪽 방향으로 진화해서 자연은 진화한다. 그러나 실제로 핀치가 진화해가지고 뭐가 됐어요? 부리만 달라졌지 핀치가 다른 새가 됐나요? 아니면 다른 짐승으로 진화됐나요? 사람으로 진화됐나요? 그런 생물학적인 증거는 존재하죠. 핀치가 진화해봤자 핀치예요. 부리가 좀 변했지만 부리가 변한 것도 유전되는 어떤 유전 형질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이 20세기 와서 밝혀진 것입니다. 돌연변이는 절대로 진화의 기작이 될 수 없습니다. 여기 있는 것처럼 방향성도 없고 연속성도 없고 자연에서 거의 이런 아주 희박한 확률을 가지고 일어나도 DNA 일부만 point mutation이라고 그래요. 그런 변화가 있을 뿐이다. 그리고 일어나도 해로운 방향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생존 경쟁에 유리한 그런 진화는 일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것처럼 종합을 하면 생물학적으로 여전히 하나의 지구상의 자연 발생을 통해서 진화된 생물이 모든 150만 종에 해당되는 다양한 생물, 영장인 인간까지 진화된 것을 설명할 만한 아무런 기작이 생물학적인 원리가 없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해켈의 반복설, 이미 사이언스지까지 들고 일어나서 실제로 우리의 발생 과정에서 이렇게 비슷한 위에 있는 것이 해켈이 우리는 공통조상으로부터 진화됐기 때문에 사람의 배아나 물고기의 배아, 모든 척추동물의 배아가 비슷하다 이거예요. 그게 진화의 증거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이것은 조작된 그림이라는 것이 1997년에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사이언스지까지도 보도하고 성토하고 나서서 교재에 다 빠져나갔지만은 여전히 우리 교과서는 여전히 가르치고 있지만 언젠가는 삭제되리라고 믿습니다. 실제로 생물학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그러면 지질학적인 증거가 있는가? 또 하나의 큰 진화론을 버티고 있는 기둥이 지질학의 화석학입니다.
실제로 진화를 보여주는 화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진화론에서는 위의 그림처럼 마치 한 종에서부터 수백만 종으로 돼, 이것을 이 계통수, 계통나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화석이 분포하는 것도 밑에 갈수록 한두 종 적은 종이었다가 신생대 인류가 출현할 때는 150만 종으로 엄청나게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 실제 화석은 거꾸로예요. 가장 오래된 지층, 바로 가장 오래된 밑에 지층에서 캄브리아기라는 고생대 8개 지층의 가장 밑에 있는 지층에서 가장 많은 화석이 발견돼요. 가장 다양한 생물이 발견돼요. 그래서 타임지마저도 들고 일어나서 생물학에서 말하는, 지질학에서 말하는 Cambrian explosion, 캄브리아계 거의 지금 지구상에 있는 생물들의 90% 이상이 한꺼번에 폭발적으로 출현했다. 그래서 생물의 폭발이라고 말해요. 뭐 우리 사람과 생물이 뭐 폭탄이에요. 폭발적으로 진화가 한꺼번에 일어나게. 이것은 지질학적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불가능한 그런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시간이 다 돼서. 실제로 이런 것들을 그냥 대학생들 놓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까 설문조사 크리스천들의 반이 오히려 진화론이 증거가 있고 오히려 과학적으로도 성경, 자기가 믿는 성경이 오히려 오류가 있다라고 믿는 그들이 이렇게 달라지는지 알아요? 1%만 남겨놓고 99%가 아, 진화론은 이렇게 정말 과학적으로도 엄청난 모순이 있는 그런 학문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뿐만 아니라 넌 크리스찬들은 좀 확률은 적지만 그러나 완전히 역전이 돼요. 19%가 여전히 진화론은 그래도 믿을 만하다라고 고집을 하지만 거꾸로 81%가 아, 알고 보니까 아, 진화론이 이런 문제가 있구나. 그러면서 동영상에 있는데 시간이 다 돼서 보지는 않겠습니다만은 명지대학교를 배경으로 CTS가 촬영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들은 주로 제가 반을 강의하고 반은 아이들이 조를 나눠서 조별 발표를 시킵니다. 그래서 배운 것을 가지고 자기들이 깨달은 것을 또 연구하고 발표를 하는데 아주 재밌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은 처음에는 반감이 가고 막 강제로 믿으라는 것 같고 좀 믿으라고 안 해요. 뭐 과학 얘기하는데 믿으라고. 근데 그런 pressure를 느끼나 봐요, 애들은. 믿으라고 하는 것처럼. 그런데 나중에는 수긍이 가고 생각이 바뀌게 되었다는 아이들이 81%가 나오는 거예요. 81%. 오히려 84%가 진하고 옳다 그랬다는 들이 완전히 반대로 역전되는 현상을 보면서 참 소망이 있다 생각했어요. 세계관 교육이 참 어려운 교육인데 이미 세계관이 완성된 아이들인데 이 진리 앞에서는 세계관도 이렇게 쉽게 무너질 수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통일에 대해 소망이 있어요. 이 공산주의 세뇌된 거지 공산주의가 좋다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북한 아이들은 세뇌됐잖아요. 통일만 되면 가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소개하고 그러면은 아마 저들도 한 학기 이내에 무너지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들이 책임지셔야 됩니다. 안 되면은 뭐 하다못해 홈스쿨링이라도 같은 그룹들이 모이는 교재 강의 내용들이 핵심이 그런 거더라고요. 가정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 혼자 부족하면은 뭐 생물학 교수 가정들하고도 팀을 맺어서 이런 일부 기초 과학 부분은 좀 집에서 그 부분만 학교 보내고 남은 시간 홈스쿨링을 통해서 이런 교육을 우리가 책임진다면 한국은 유럽처럼 그렇게 쉽게 망하지 않으리라고 믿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